안녕하세요 여러분. 네, 오늘은 상길 옷장 패딩 편인데요. 요번 연도는 그 롱패딩이 많이 인기가 없대요. 그래서 꾸미기 용도보다는 그냥 따뜻함의 용도이기 때문에 과감히 패스를 했고요. 같은 디자인에 색상만 다른 거 두 개, 블랙이랑 베이지 숏패딩을 가져왔는데 하나는 캐주얼로 하나는 댄디한 스타일로 코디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댄디한 스타일부터 입고 오겠습니다. 짠! 댄디한 코디를 입었습니다. 요 패딩이 베이지 패딩인데 되게 잘 나왔어요. 좀 역시 요번 시즌이 인기라고 할 정도로 숏패딩이 엄청 이쁘네요. 밑에는 그냥 체형에 맞는 슬랙스랑 그리고 깔끔한 구두에다가 위에는 카키색 니트를 입었어요. 이렇게 베이지, 카키. 여기 제일 중요한 게 톤인 것 같아요. 톤. 바깥에 약간 연베이지를 입었잖아요. 근데 안에는 살짝 어두운 카키색을 입으니까 이 톤 톤이 맞으니까 오히려 좀 옷을 되게 잘 입어 보이죠. 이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톤 톤. 기억하셔야 됩니다. 톤 톤. 제가 코디를 하면서 이 코디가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. 저한테도 잘 맞는 것 같고 또 깔끔하잖아요. 일단 음. 추위도 잡고 또 멋도 잡고 하는 코디인 것 같습니다. 어, 이 폴라도 한번 입어봤어요. 굉장히 어울리죠. 이 톤 톤이 가장 중요합니다, 여러분. 옷을 입을 때 이렇게 색깔 매치가 잘 되게 연하고 또 진하고 굉장히 이쁘죠. 보너스를 한번 다시 또 입어봤습니다. 두 번째 코디, 댄디한 코디를 입고 왔습니다, 여러분. 뭐가 바뀐지 티나죠? 방금 니트 입었잖아요. 네, 폴라로 바꿔 입고 왔습니다. 이 코디도 이 전신을 보시면은 어, 되게 멋스러워요. 제가 전신으로 바꿔볼게요. 여기는 상반신 내려갑니다. 어떻게 보면은 오히려 요 코디를 되게 많이 입으실 것 같아요. 이거 뭔가 톤을 맞춘 것도 아닌데 음, 이 안에 있는 이런 반목 폴라 같은 거, 블랙 같은 색상은 다 있으시잖아요. 거기에다가 어, 이런 색깔 있는 패딩 입으셔도 이렇게 잘 어울립니다. 이런 색상이 들어간 패딩도 좀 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하나쯤 꼭 가지고 계셔도 어, 후회 안 하실 것 같아요. 이제 항상 댄디로만 입을 수 없잖아요. 그러니까 음, 캐주얼, 캐주얼 코디로 입고 와보겠습니다.
캐주얼 코디로 갈아입고 왔습니다. 안에는 이 스트라이프로 된 목폴라를 입었고요. 밖에는 색상만 다른 블랙 색상으로 입고 왔습니다. 숏패딩. 음. 뭔가 훨씬 캐주얼했어요. 약간 되게, 어, 튀기보다도 무난하게 입을 수 있는 코디인 것 같아요. 음. 요 안에 이너가 이렇게 보시면은 짝짝짝짝 줄 져 있잖아요. 요게 가장 포인트인 것 같아요. 캐주얼하게 돋보일 수 있게 입을 수 있는 게 전체적으로 굉장히 깔끔해요. 이렇게 청바지에 패딩에 안에 포인트 될 수 있는 폴라티. 요 안에 이너 때문에 더 어, 너무 튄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요 패딩이 다 잡아주니까 오히려 더 스타일리시하게 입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두 번째 캐주얼 코디로 입고 오겠습니다. 짠! 두 번째 캐주얼 코디입니다, 여러분. 뭐가 달라졌는지 아시겠습니까? 어, 바로 이 안에 이너를 후드로 바꿨어요. 후드로 바꾸고 또 제일 큰 핵심, 이 후드만 있었으면 좀 그냥 무난한 코디가 됐을 텐데 이 안에 아까 그 댄디한 코디 입었었잖아요. 어, 이 폴라를 또 레이어드를 했습니다. 되게 요즘에 날씨도 춥잖아요. 그리고 또 그냥 평범하게 입기 싫다 해서 저는 이 안에 레이어드한 폴라와 프린팅된 이 후드티를 이렇게 매치를 했습니다. 깔끔하죠? 이렇게 입으시면은 굉장합니다. 꾸민 듯 안 꾸민 듯 입을 수가 있습니다. 음, 깔끔하죠, 여러분? 이렇게 또 추우면 후드도 써도 여기 이런 목까지 잡아주는 이 넥라인 때문에 오히려 또 깔끔하게 입을 수 있죠. 후드티는 어, 살짝 이렇게 이 후드가 좀 큰 걸 전 더 선호하거든요. 이렇게 뭔가 후드가 작은 맨투맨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약간 이 후드 사이즈를 많이 좀 보는 편입니다. 괜찮죠, 여러분? 여러분, 이렇게 어, 숏패딩에 댄디한 코디랑 이렇게 맞춰봤는데 어떻게 보셨나요, 여러분? 음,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이 색깔 있는 숏패딩은 뭔가 제일 중요한 첫 번째, 톤을 맞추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. 그럼 좀, 어, 톤만 맞추시면 일단 구십구 퍼센트 옷은 자, 제일 잘 입으신 거예요. 어, 그렇고 체형에 맞는 바지가 제일 필수고, 너무 스키니한 바지는 오히려 좀 마이너스가 되니까 체형에 알맞게 맞는 바지를 추천드리고, 또 캐주얼한, 캐주얼한 거는, 음, 기본 그냥 프린팅 맨투맨이나 또 후드티나 폴라 이런 거에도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. 약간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안녕.